안녕하세요. 플로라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DS2004 DS 리틀맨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꽃 화형이 엄청 큰 아이예요. 꽃인심이 좋아서 작은 몸집에도 꽃다발을 만들어주는 아이예요. 꽃은 하얀색 바탕에 꽃의 가장자리에 연보라색 물감을 떨어뜨려서 안쪽으로 번지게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 아이를 분양할 거는 아니에요. 분양을 받으실 때는 좀 더 큰 사이즈의 아이가 갈 거예요. 꽃다발된 모습이 너무 이뻐서 꼭 감상해 보시라고 영상을 올렸어요. 이 아이보다 더 큰 대품 사이즈가 있으니 문의주세요. 오늘도 리틀맨 보시면서 기분 좋은 하루 시작해 보세요.